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코아빠 아이게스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지난 노팅엄전에서 99호 골을 터뜨리며 이제 대망의 프리미어리그 통산 100호 골에 단 한 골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어시스트에서도 49호 도움을 기록해 이제 단 한 개의 어시스트만을 추가하면 통산 50도움에 올라 100골 50도움이라는 엄청난 업적을 달성하게 됩니다. 이제 바로 코앞까지 다가온 손흥민 선수의 100호 득점과 50도움. 오늘은 이것들이 갖는 업적의 의미와 그 위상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그 이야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제 100호 골을 오직 단 한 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언제 그 득점이 나온다고는 장담할 수 없지만 그것이 분명 나올 것이라는 것은 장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프리미어리그 100득점이 과연 그렇게 대단한 것일까요? 단순히 숫자 100이라는 이미지가 주는 막연한 느낌은 아닐까요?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리그 100골이라는 기록의 진정한 업적을 좀 더 제대로 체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을 쉽게 알 수 있게 해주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비교겠죠. 박지성 선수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맹활약하던 시절 당시 팀 동료였고 또한 더비 라이벌 맨시티에서도 활약했던 카를로스 테베즈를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당시 리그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이며 많은 득점을 했었는데요. 주 포지션이 스트라이커였던 테베즈가 넣은 총 득점은 100골에 다가가지 못한 84골입니다. 리버풀의 슈퍼스타였던 페르난도 토레스도 역대 총 85골로 100골의 고지에 다다르지는 못했습니다. 아스날 황금기에 세컨 스트라이커로 명성을 날렸던 슈퍼스타 데니스 베르캄프조차도 프리미어리그 득점은 100골에 이르지 못한 87골까지입니다. 손흥민의 토트넘 선배이기도 한 스트라이커 베르바토프도 통산 94골로 100호 골의 계단을 밟아보지는 못했습니다. 또한 프리미어리그에서 앙리와 득점왕을 경쟁했고 손흥민과 잠시 함께 뛰기도 했던 반니스텔루이도 프리미어리그 95득점으로 그 역시 100호 골의 영역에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 물론 그는 전성기 시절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을 했기에 100호 골에 들지 못한 것이기는 합니다. 아무튼 이 정도로 프리미어리그에서 100호 골을 넣기란 참으로 어렵고도 어려운 기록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프리미어리그에서 통산 100골을 넘긴 선수는 총 33명이 전부인데요. 이제 손흥민 선수가 한 골만 더 추가하면 그 인원은 총 34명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손흥민 선수는 현재 100골을 기록한 이번 라운드 맞대결 상대인 사우스햄튼의 전설 맷 르티시에와 득점 동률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기대해 볼 만한 요소는 몇 가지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역대 전적에서 사우스햄튼에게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왔다는 것이 그것입니다. 얼마나 강했을까요? 손흥민 선수가 지금까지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많은 골을 넣은 상대팀이 바로 사우스햄튼입니다. 그는 무려 세인트를 상대로 10골이나 넣었네요. 참고로 그 다음은 9골을 넣은 레스터입니다. 게다가 20-21 시즌에는 사우스햄튼 원정 경기에서 속칭 포트트릭이라고 불리우는 한 경기 4득점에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FA컵에서도 밀월 FC에게 넣은 3골 다음으로 사우스햄튼에게 2골을 넣어 두 번째로 많이 득점한 팀이었습니다. 득점에만 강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많은 어시스트를 기록한 팀도 역시 사우스햄튼입니다. 손흥민은 사우스햄튼, 웨스트햄, 아스날을 상대로 프리미어리그에서 총 5번의 도움을 기록해 이들에게 매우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 흐름도 좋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19-20 시즌부터 징계로 나올 수 없었던 한 경기를 제외하면 사우스햄튼을 상대로 출전했던 모든 프리미어리그와 FA컵에서 출전할 때마다 단 한 번도 거르지 않고 모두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카라바오컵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사우스햄튼과 만난 적이 아예 없기에 아무런 기록이 없네요. 그러니까 그것이 득점이든 어시스트든 사우스햄튼을 상대로 매경기 공격 포인트를 양산했던 손흥민이기에 선수 스스로에게도 자신감이 상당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분명 경기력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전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기에 이번 경기에서 100호 골과 50호 어시스트를 모두 이루길 더욱 간절하게 바라게 됩니다. 거기에 더해 강등권 싸움을 하고 있는 사우스햄튼을 상대로 적지에서 그들의 우상인 맷 르티시에를 넘어선다면 세인트 팬들에게 손흥민 선수는 너무나도 두려운 존재로 각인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맷 르티시에를 잡고 나면 손흥민 선수의 다음 목표는 통산 103골에 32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첼시의 전설인 104골에 31위 디디에 드록바입니다. 전문 스트라이커 포지션에 드록바가 넣은 총 득점이 104골인데 측면 공격수로 나서는 손흥민 선수가 이제 100골에 육박하는 득점을 하고 있다는 것은 실로 놀라운 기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디디에 드록바가 단순히 골만 잘 넣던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첼시에서 램파드를 비롯한 선수들과 연계 플레이도 상당히 뛰어났던 선수였죠. 그렇게 손흥민 선수가 한 개의 어시스트까지 추가하게 되면 달성하는 150에 드록바 역시 가입을 한 상태입니다. 그의 통산 기록은 104골 55도움이군요. 이것은 손흥민 선수가 곧 다다를 100골 50도움과 상당히 가까운 기록입니다. 이로써 손흥민 선수가 과거에 밟아왔고 현재도 걸어나가고 있는 이 기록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새삼 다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드록바나 손흥민 선수처럼 득점과 어시스트 양 부문에서 모두 뛰어난 활약으로 150 클럽에 가입한 선수는 프리미어리그에 몇 명이나 될까요? 현재 그 인원은 총 18명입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이 기록을 달성하면 인원은 19명으로 확장되는 것이죠. 이 기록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도 달성하지 못한 기록입니다. 누가 더 뛰어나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어려운 기록이라는 것입니다. 호날두는 103골과 37개의 어시스트로 총 140개의 공격 포인트를 생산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현재 프리미어리그 257경기에 나섰고 호날두는 총 236경기에 나서 두 선수 간의 경기당 공격 포인트 비율은 1.7% 차이밖에 나지 않는 상태네요. 150을 달성한 18명의 선수들 중에서 90분당 득점 포인트 비율을 계산했을 때 손흥민 선수의 0.575를 넘어서는 선수는 11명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의 공격 포인트 기여 비율은 명실상부 역대 전설급 공격수들 또는 현역 월드 클래스 공격수들과 그 궤를 같이 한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손흥민 선수가 다가가고 있는 100골 50도움의 업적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갖기도 합니다. 프리미어리그 통산 100골 클럽에 가입한 역대 33명의 국적에 그 의미가 있습니다. 무려 33명 중 단 5명만이 비유럽 국가 선수들입니다. 반대로 약 85%를 차지하는 28명의 선수들이 전부 유럽 출신의 선수들이죠. 여기에 만약 손흥민 선수가 100골 클럽에 가입하게 되면 그 비유럽 선수의 비율은 15%에서 18%로 소폭 상승하게 됩니다. 그만큼 유럽 선수가 아니면서 프리미어리그에서 100골 이상을 넣는다는 것은 매우 매우 힘든 일입니다. 또한 비유럽 선수면서 150을 달성한 선수로 그 폭을 좁혀보면 총 18명 중 3명으로 그 비율 역시 17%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기에 손흥민 선수가 입성하게 되면 19명 중 4명이 비유럽권 선수가 되며 그 비율은 21%로 상승하겠죠. 이처럼 비유럽 선수가 이런 기록을 달성한다는 것 자체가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갈 정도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기에 당연히 이 모든 기록은 아시아인으로서는 최초일 수밖에 없습니다. 공격 부문에서 거의 모든 아시아 최초라는 역사를 기록해 나가고 있는 손흥민입니다. BBC가 2017년에 발표한 바에 따르면 그 당시까지 프리미어리그에서 등록되어 뛰었던 총 선수는 국가별로 113개국, 인원수로는 3,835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럼 현재는 그 이상으로 어림잡아 4,000명일 텐데 그들 중 이런 입지까지 오를 수 있었던 손흥민 선수는 정말 대단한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업적이 이 정도라면 그의 은퇴 이후에 최근 시작된 명예의 전당에 헌액될 수 있을까요? 그것이 될지 단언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자격 조건만큼은 이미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은 명예의 전당 헌액에 몇 가지 기준을 제시했고 그중 한 가지라도 만족하면 자격 요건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그 조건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한 클럽에서 200경기 이상 프리미어리그 출전. 손흥민 선수는 257경기를 소화해 이 조건을 만족시켰습니다. 두 번째, 프리미어리그 10년 또는 20년 베스트 11. 세 번째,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수상. 손흥민 선수는 이것도 달성했군요. 네 번째, 프리미어리그 최다 골든글러브 수상. 이건 골키퍼를 위한 스탯이죠. 다섯 번째, 프리미어리그 올해의 선수로 선정. 여섯 번째, 프리미어리그 우승 3회 이상. 일곱 번째, 프리미어리그 100골 이상을 기록. 이제 한 골만 더 넣으면 이 조건까지 충족하게 됩니다. 여덟 번째, 프리미어리그 골키퍼로 출전하여 클린시트 100경기 이상을 기록. 이것 역시 키퍼를 위한 기록이네요. 그럼 키퍼나 수비수를 위한 항목을 제외하면 총 6개의 리스트가 남는데 손흥민 선수가 한 골만 더 추가하면 6개 중 3개나 충족시키는 대위협을 달성하게 됩니다. 엄청나죠? 이만큼 손흥민 선수가 그동안 이루어온 과업들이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라 명예의 전당에서 논할 만큼의 매우 값지고 어려운 것들이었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입니다.
물론 유럽인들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프리미어 리그에서 손흥민 선수가 추후에 실제로 명예의 전당에 헌액될지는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도 그가 우리에게 준 기쁨과 추억이 결코 다시 만나기 쉽지 않은 것들이라는 것을 절대 잊지 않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급적 최대한 빠른 경기에서 100호 골과 50도움을 달성해 손흥민 선수가 자신감을 찾는 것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때까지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역시 아이게스.